안녕하세요. 로비건채식요리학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떡제조기능사 수정된 문제가 있습니다. 흰팥시루떡과 대추단자는 세트 문제로 출제가 되는데요. 대추단자의 규격이 수정되었습니다. 먼저 공개되어 있던 문제에는 열두 개 이상으로 적혀 있었죠. 최종적으로 공개된 문제가 열여섯 개 이상이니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세요. 필요한 물을 받고 대추단자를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메뉴로 출제되는 동부팥은 시간을 넉넉히 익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넉넉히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물주기에 사용할 물도 미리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찜기용은 뜨거운 물, 물주기용은 차가운 물로 받아줍니다. 필요한 계량을 진행하고 전처리 작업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단자는 찹쌀 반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소금을 나눠서 계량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반죽 안에 들어가는 소금 이 그램과 소금물로 사용할 소금을 따로 계량해주세요. 그리고 헷갈리지 않게 구분합니다. 설탕의 양은 항상 소금보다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컵에 계량합니다. 종이컵은 꼭 챙겨가세요. 무지개떡도 있기 때문에 넉넉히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설탕도 이어서 계량을 하고 나머지 정리하고 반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잘 구분합니다. 저는 흰팥시루떡까지 같이 계량을 진행했습니다. 대추단자에 필요한 재료들을 손질합니다. 도마와 밀대, 칼, 물을 묻힌 면포를 준비합니다. 대추를 하나하나씩 닦아내도 되지만 오늘은 대추의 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닦아주었습니다. 대추가 부서지지 않게끔 살살 밀어서 닦아내주세요. 전체 대추양에서 육십 퍼센트는 고물용, 사십 퍼센트는 반죽용입니다. 먼저 모두 씨를 제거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체 양을 씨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에 닿게 칼을 넣은 뒤 돌돌돌 돌려서 씨를 제거합니다.
이때 대추가 너무 무르거나 상한 것이 있으면은 손질하면서 정리합니다. 저는 중간중간에 좀 미운 것들이 있어서 정리를 해줬습니다. 대추는 많이 말라 있거나 아니면 상한 부분이 많으면 손질하기 어렵지만 그렇지 않은 대추는 씨를 벗겨내기 수월합니다. 칼로 대추 안에 넣은 뒤 씨 부분 주위를 칼날을 돌려가면서 씨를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 이때 우리가 사과를 깎듯이 끊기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해주셔야지 나중에 채 썰 때도 훨씬 더 좋습니다. 끊기지 않게 씨를 제거하는 거는 연습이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연습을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팔십 그램 모두 다 손질했어요. 대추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퍼센트는 채만 썰고 사십 퍼센트는 채 썬 뒤 다지기까지 진행할게요. 밀대로 밀어서 한 번 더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추는 벗겨내고 나면은 안쪽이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안쪽을 바닥으로 두고 이렇게 밀대로 밀어 펴주시면 되세요. 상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저처럼 중간중간에 손질을 해가면서 사용해주세요. 하나하나씩 밀어 펴셔도 되긴 하지만 하나씩 밀어 펴기에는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 부분이 지저분하다면 이렇게 칼로도 한 번씩 정리해 줄게요. 이 과정은 아마 백 편 하셨을 때 연습하셨던 과정으로 기억합니다. 윗부분 정리하는 것도 열이 맞춰져 있을 때 한꺼번에 하면은 훨씬 더 깔끔합니다.
다져서 사용하는 대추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 과정을 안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짜리는 안 하셔도 되고요. 육십 퍼센트짜리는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합니다. 그리고 남는 대추들 같은 경우에는 안에다가 다질 때 같이 넣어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운 것들은 안쪽에다가, 예쁜 것들은 겉에다가 사용해주세요. 대추 손질이 끝나면 채 썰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나눠서 진행하지만 일단은 백 퍼센트 모두 다 채 썰어줘야 되기 때문에 채를 썰기를 먼저 진행했어요. 채 썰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두껍게 썰면은 양이 부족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한 얇게 채 썰어줄게요. 채 써는 과정은 아마 칼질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과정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채썰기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채썰기 연습을 해서 가시면은 아마 이곳에서 시간 단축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겹쳐 썬 대추는 한 장씩 잘 띄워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손질합니다. 모두 다진 뒤 육 대 사로 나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이런 다지는 것들 같은 경우에 잘 떨어지기도 하고 어느 정도 뭉쳐도 상관은 없지만 채 썰기한 대추 같은 경우에는 잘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밤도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밤은 이렇게 껍질이 남아있는 부분들을 손질을 먼저 해줍니다. 어두운 부분들, 껍질 부분들 먼저 손질하고 있습니다. 껍질을 손질한 다음에는 편썰기를 먼저 진행합니다. 얇게 납작하게 먼저 편썰기 한 뒤 막대기 모양을 만들어서 채썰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날은 냉동밤을 사용했는데요. 아마 시험장에서는 생밤이 나올 거예요. 생밤 같은 경우에는 잘 부서지기 때문에 힘 조절을 잘 하시면서 밤 채썰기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막대기 모양으로 채썰기를 진행합니다. 밤은 겹쳐 썰어도 잘 뭉치진 않을 거예요. 이제 고명 손질이 다 되었습니다. 뭉쳐있는 찹쌀가루를 손으로 먼저 풀어준 뒤 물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찹쌀가루는 굳이 체에 내리지는 않으셔도 되세요. 저는 손으로만 가볍게 풀어주고 물주기를 진행했습니다. 만지면서 오늘 찹쌀가루의 수분의 양은 어떤지 확인합니다. 손으로 잘 풀어줄게요. 소금과 함께 물을 넣어서 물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총 두 큰술 들어갔습니다. 이때 두 큰술은 완전히 기울여서 물을 찰랑찰랑하게끔 해서 넣어주었습니다. 숟가락으로 먼저 섞은 뒤 전체적으로 쌀가루가 고슬고슬해지면 손으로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소보루 형태가 잡혀서 숟가락에 묻어있는 수분까지 빼고 손으로 비벼주었습니다. 찹쌀은 맵쌀보다 수분을 적게 줍니다. 전체적으로 비벼서 어느 한쪽에 수분이 뭉쳐있지 않게끔 확인합니다. 그리고 쌀가루를 쥐어서 톡톡톡 부셔보았어요. 한 번만에 깨지는 정도가 좋습니다. 저는 물 양이 확인이 된 것 같아서 더 이상 물은 추가하지 않고 대추단자 반죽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용 대추를 넣고 가볍게 섞어 주었어요. 물주개한 대추를 찜기 위에다가 올려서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묻힌 면포를 찜기 안에다가 잘 깔아주고 들러붙지 않게끔 설탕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찹쌀 반죽을 넣어주는데요. 양이 많지 않아서 저처럼 꼭 쥐고 넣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그냥 가볍게 쥐어서 넣어주었습니다. 이때는 안쪽에 중앙 구멍을 잘 내어주시면은 양이 적어서 잘 쪄서 나올 거예요. 반죽을 모두 다 넣어준 뒤 뚜껑을 올리고 김이 새지 않게끔 잘 확인한 다음에 찜기 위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강불에서 십오 분 쪄주면 됩니다. 대추단자가 쪄서 나오기 전에는 소금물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는 이렇게 미리 만들어둔 소금물을 스테인볼 안에다가 넣어주었습니다. 이때는 소금물을 너무 많이 넣지 않게끔 주의해주세요. 반죽을 스테인볼 안에다가 넣어주고 밀대로 마구마구 쳐서 쫄깃하게 만듭니다. 너무 들러붙으면은 밀대에도 소금물을 묻혀가면서 내리칩니다. 영상처럼 밀대를 이용해서 반죽을 접어가면서 반죽을 치대어 주시면 되세요. 처음에는 반죽이 뭉쳐있는 것 같다가도 이렇게 치대어 주면은 반죽이 밀대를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쯤 되면은 그만 치대어 주셔도 되세요. 너무 많이 치대어서 반죽이 식게 되면은 모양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적당히 치대고 끝내주시면 됩니다. 모양 만들기에 필요한 비닐을 준비합니다. 저는 김장용 비닐을 네 등분으로 잘라 사용했습니다. 인절미를 만들 때는 이렇게 두 장이 필요했는데요. 대추단자는 해보니 두 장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 두 장을 겹쳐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한 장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추단자의 규격을 확인하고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제 수정 후 요구사항은 삼 센티미터, 이 점 오, 일 점 오, 열여섯 개 이상 제출입니다. 저는 전체의 길이를 맞춰서 완성해 보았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으로 전체 길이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로 맞춰주었습니다. 그래서 가로에 사 등분, 세로에 사 등분으로 해서 열여섯 개 이상으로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모양을 확인합니다. 센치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스크래퍼 기준으로 성형해 주시면 되세요.
스크래퍼 길이를 확인해서 센치를 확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스크래퍼 자체에 센치가 나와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십니다. 길이를 맞춘 뒤 차가운 수건을 올려 반죽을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은 충분히 식힌 다음에 규격에 맞게끔 성형해 주시면 되세요. 아마 흰팥시루떡 할 거를 하고 대추단자로 넘어오시면은 잘 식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찰떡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빨리 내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잘 식혀서 제출해 주시는 게 좋아요. 반죽을 자를 때는 스크래퍼로 잘라서 완성할 예정인데요. 열여섯 개 이상 제출이기 때문에 네 등분, 네 등분으로 반죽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처음에 규격을 잘 맞춰주셨으면은 이렇게 네 등분씩만 하셔도 규격은 잘 맞아 떨어질 거예요. 중간중간에 반죽이 들러붙지 않게끔 잘 띄어서 완성해주세요. 살짝이라도 붙어있으면 잘 붙더라고요. 분할 후 꿀을 묻혀서 고명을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겹쳐 썬 대추는 잘 뭉쳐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풀어서 뭉쳐지지 않게끔 확인해 줍니다. 밤은 잘 겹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대추 위주로 이렇게 잘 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추를 한 장씩 써는 방법도 있는데요. 사실 그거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분할한 반죽에 고명을 묻혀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꼼꼼히 묻혀서 완성 접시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완성 접시에 올린 뒤 바로 제출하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부터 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릇에 대추단자를 모두 올리고 남은 고명은 스크래퍼로 정리해서 마저 올려주었습니다. 될 수 있는 한 고명은 모두 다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대추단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세트 메뉴로 출제되는 흰팥시루떡과 대추단자의 시간 계산을 잘 해서 완성해주세요. 그리고 변경된 규격과 개수도 체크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